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함께 모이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예배를 준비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비록 흩어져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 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부족함이 없도록 항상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늘의 기쁨과 평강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며 세상 가운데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교회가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를 바로 세워주시고 온전케 하시며 온전한 말씀 가운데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세상 보기에 빛이 되며 소금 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엄청난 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성령으로 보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그리고 성령으로 하신 일, 그것이 교회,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전부와도 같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충만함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된 우리는 가장 놀랍고 가장 귀하고 가장 아름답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 교회된 의미입니다. 그럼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모태에서부터 성도이고 교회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원수요, 죽은 개와 같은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권속, 가족, 교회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셔서 교회가 되게 하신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에베소서 2장 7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 은혜란 먼저 자격 없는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하나님의 사랑, 긍휼, 자비, 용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그 풍성한 은혜를 세상에 나타내려고 하십니다. 이렇게 교회가 된 우리는 우리를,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전부이고 가장 소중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임을 알았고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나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바로 겸손해지지 않습니다. 온유와 오래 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교회가 되었지만 아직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가야 하고 닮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교회의 사역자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역자를 통해 예수님을 가르치고 닮게 하셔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렇게 사역자를 통해 그리스도를 알아감으로 우리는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 서로 봉사하며 교회를 지키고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 예수님을 알고 또 교회를 지키며 세워가는 교회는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빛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빛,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심으로 빛의 자녀로 살게 하십니다.
가정에서, 세상에서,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 것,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요 우리가 비춰야 할 빛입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그리스도를 믿고 닮아가는 사람으로서 빛이 되고 있습니까? 교회로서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 외에 한 가지 더 필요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세상에서 빛이 되고 싶으면 빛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가 간교한 속임수로 우리를 방해합니다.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다며 착하지 못하도록, 의롭지 못하도록, 진실하지 못하도록 훼방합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성경적이며 하나님의 뜻이라고 교묘하게 잘못된 길로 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울왕이 오히려 교만하여 불순종했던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네가 하는 모든 일은 다 옳다며 교만하도록 유혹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기에 한 가지 더 필요한 것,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이것은 교회된 우리를 강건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간계에 대적하기 위한 힘이요 능력이 됩니다. 사실 우리는 힘, 능력하면 물질이나 권세, 명예를 생각합니다. 그것이 있으면 지지 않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흔히 재산이 없어서, 사람을 잘못 만나서, 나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나는 실패했고 실수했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돈, 명예, 권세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체 중에도 부자가 있어야 되고 또 세상에서 출세한 사람이 있어야 교회가 힘이 있다고 말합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담이 돈, 명예, 권세 같은 그러한 능력이 없어서 그가 실패하여 쫓겨난 것입니까? 에덴에서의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왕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에덴의 모든 것을 다 아담에게 맡기셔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경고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담은 에덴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이미 알고 있지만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주를 받아 쫓겨난 것입니다. 아담은 뱀으로 찾아온 마귀의 간계에 속아서 죄를 짓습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그 말이 설득력이 있었는지 아담은 뱀에게 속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그 열매를 먹고 맙니다. 죄를 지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의 패배는 물질이나 권세가 없어서가 아니라 마귀의 간계에 속아서 비롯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고자 할 때 세상의 것이 부족하거나 없어서 빛이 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런 건 돈 없으면 못해. 더 높은 자리에 가야지만 그런 일은 할 수 있는 거야. 네 결정이 옳은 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 하며 우리를 속삭입니다. 그러므로 빛이 되기 위해서는 물질을 더 갖거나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간계에 대적하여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12절 13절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신교회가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나는 빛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우리 14절에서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을 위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전쟁에 나가는 군인이 무장을 하듯 교회가 마귀와 대적하기 위해서 군인과 같이 무장을 해야 하는데 바로 그것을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말씀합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전신갑주이며 마귀를 대적할 힘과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의롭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온전히 듣고 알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온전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대적 마귀는 거짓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의라고 속이고 복음을 훼방하고 믿지 못하게 하거나 잘못된 믿음을 갖도록 만들며 하나님의 말씀은 따분하고 어렵고 무능한 것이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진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 진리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우리의 진리가 되십니다. 의란 무엇입니까? 성도에게 의로움이란 나의 선행이나 공로를 행함으로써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의로움이 되십니다. 로마서 3장 21절 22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을 허락하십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바로 예수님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오심, 그의 고난받으심, 죽으심, 부활하심을 통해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소식, 그것이 바로 복음, 기쁜 소식입니다. 무엇에 관한 믿음입니까? 돈이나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구원 역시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될 때 강건해지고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마귀는 우리의 육신을 계속 속이고자 하지만 그리스도로 무장될 때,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우리는 능히 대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것이 바로 교회 능력의 히든 카드입니다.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히든 카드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자신을 위해, 우리를 위해 항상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기도할 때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건강, 물질, 세상 성공이 아니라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곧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깨어 구해야 합니다. 항상 힘쓰며 예수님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인해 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인해 승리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함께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진리요, 의요, 복음이요, 믿음이요, 구원이요, 말씀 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알고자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해 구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힘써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빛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1장에서 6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셨고 예수님으로 인해 지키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세워지고 예수님을 우리의 능력으로 삼아 마귀와 대적합니다. 이렇게 보니 예수님은 교회의 처음과 끝이요 전부가 되십니다. 우리의 수고나 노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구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9절에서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이 기도의 제목은 바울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바로 교회의 몸된 지체가 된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이 바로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는 지금 많은 사람들과 편하게 만나거나 대화할 수 없습니다. 복음 증거하기 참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문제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코로나19 재확산의 중심에 교회가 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밝게 만들어야 되는데 도리어 어렵게 만들고 있는 그러한 형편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변명이나 세상을 향한 투쟁이 아니라 단 한 가지, 빛이 되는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요 빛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나타내는 일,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비록 지금은 힘든 상황이지만 지금 우리가 주님을 아는 일에 힘쓰고 닮아가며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행하며 세상에서 정말 빛이 되기를 사모한다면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전신갑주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결국 세상 가운데에서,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 주신교회 모든 성도와 가정에 크신 은혜를 베푸셔서 코로나19 시대에 지혜 있는 자가 되어 빛으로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전신갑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취하여 이 땅 가운데 마귀를 대적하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세상 가운데 코로나19로 인해 참으로 힘겨운 교회를 불쌍히 여기사 모든 교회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온전히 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의 말씀으로 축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담한 사랑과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